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입니다. 일 위는 역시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 위는 비와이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 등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인데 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밀린 상태죠. 그리고 사 위도 역시 중국 업체고 오 위가 에스케이온입니다. 사 점 오 퍼센트 거의 비슷하고요. 육 위는 파나소닉이고 칠 위는 삼성 에스디아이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기업들이 많이 밀린 상태죠. 전 세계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우리 한국 기업들이 많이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가 점점 더 큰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전기차 chasm 이 현상에 있어서 우리 한국 기업들 타격이 큰 모습입니다. 지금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기존의 그 파우치형 배터리 중심에서 이제는 원통형 배터리 중심으로 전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 그 하이엔드 제품으로서 하이엔드 전기차들이 파우치형 배터리를 많이 사용했다면 리튬, 그 리튬 배터리는 파우치형으로 만들었을 때 실제로 화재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원통형 배터리 쪽으로 옮겨가는 추세입니다. 테슬라가 먼저 이러한 원통형 배터리로 이-, 이전을 발표를 했고요. 이에 따라서 다른 그 이 리비안이나 포드나 벤츠 같은 경우도 이 원통형 배터리 쪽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엘지엔솔도 리비안향으로 사육팔공 원토리, 원통형 배터리를 수조 원대 공급 계약하면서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 생산하기로 했고요. 포드와 벤츠 전기차에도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생산 능력은 많이 늘어났지만 실제 공장 가동률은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떨어지게 된 이유는 그 이 지엠이나 포드 같은 미국에 있는 이런 미국 전기차 그 후발주자들이죠. 후발주자들이 이 가급적이면 이 전기차 배터리 가동을 좀 늦춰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전기차 chasm 현상에다가 이 테슬라의 전기차 가격 인하로 인해서 후발주자들의 시장 진입이 쉽지 않은 상태기, 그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미국 지역에다가 공장을 다 지어놓고도 제대로 생산을 못하고 있는 공장 가동률이 굉장히 낮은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장을 돌리면 돌릴수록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 엘지엔솔의 북미 생산 공장을 보면 애리조나, 애리조나주에도 있고 뭐 미시간주나 온타리오주, 테네시주, 동부와 서부에 다 걸쳐서 꽤 많은 전기차 공장을 갖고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전기차 공장을 다 지어놨는데 이 조 바이든 정부에서 이 트럼프 정부로 바뀌면서 이 트럼프 정부에서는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이 지원금 제도를 아예 폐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전기차 보조금이 사라지고 났을 때 과연 지금 엘지 엔솔이 계약을 맺고 있는 지엠이나 포드 같은 업체들이 시장을 제대로 진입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고 있는 상황이죠. 왜냐면 이 이미 전기차 모델 개발비를 다 뽑은 이 테슬라가 그런 이전에 발표한 전기차들에 대해서 전기차 가격을 후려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더더욱 후발주자는 시장 진입하기 너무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도 트럼프 대통령의 전기차 보조금 폐지에 찬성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이 경쟁, 전기차 시장에서의 경쟁에서 이 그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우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연결재무제표를 보시면 잠정치지만 이 사 분기 때 분기 기준으로 적자로 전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벌었던 것들을 대부분 다 까먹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전년보다 당기순이익은 칠십구 점 삼 퍼센트나 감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면 이제 어닝 쇼크라고 부를만 하죠. 근데 이렇게 막 급, 실적이 수익률이 그냥 급락한 버린 것은 유럽 시장이 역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메탈 가격에서 이 약세를 나타내기 때문에 실제로 이것 때문에도 기존에 그 이 그러니까 엘지 엔솔이 사놓고 있는 그런 메탈 가격에서 그 상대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연간 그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매출 외형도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리고 연말 십일월 달에 이제 당선, 당선이 된 이 트럼프 정부에서 전기차에 대해서 별로 좋은 인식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이 정책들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내놓기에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이 트럼프가 일월 달에 일월 이십일 날 이제 취임을 하고 구체적인 전기차에 대한 이런 그 정책적인 그림이 나오지 않고 아직까지는 그 그럴 것이다라는 그런 소문만 시장에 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엘지엔솔 같은 경우도 어떻게 시장을 대응해야 될지, 그나마도 미국 시장이 좀 살아나는 듯 했는데 삼 분기 때만 해도 사 분기 때 확실하게 엘지엔솔을 적자로 돌려놓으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전망을 보면 전기차 시장은 성장을 하겠지만 이 배터리 시장도 또 정-, 성장을 하고, 근데 과연 그 성장하는 그 과실을 이 엘지 엔솔이 얼만큼 그 따갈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아직까지는 좀 불확실한 측면이 있죠.
자, 엘지그룹, 그러니까 엘지 엔솔의 최대주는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이 전체 매, 저 지분의 팔십일 점 팔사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주식을 갖고 있다고 봐도 되죠. 그리고 거기다가 국민연금도 한 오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 유통 가능한 물, 저 지분율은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 이 엘지 엔솔은 그래도 이제 다양한 나라의 생산 기지들을 두면서 다양한 나라에 진출해 있는 현, 현대차와 기아의 이런 전기차를, 전기차 배터리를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미국 지역에는 이 현대차와 기아차뿐만 아니라 다른 자동차 브랜드에도 이, 이거를 이제 전기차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죠. 문제는 이 전기차 chasm 현상이 오래되면서 이들 회사가 이런 그 뭐랄까요, 이런 기존에 만들어 놓은 공장을 제대로 가동을 못하면서 거기서 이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그에 대한 비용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목표를 낮추는 쪽으로 전기차, 엘지엔솔은 전기차 chasm이 장기화됨에 따라 매출 목표를 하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 배터리보다는 이에스에스 배터리 쪽 사업을 강화하고 있는데, 이에스에스 배터리 쪽은 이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보급과 함께 물려서 같이 그 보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그 뭐랄까요, 실적이 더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 배터리 쪽을 강화할 것으로 알려졌죠. 그리고 지금 기존의 전기차들도 지난 삼 분기 때도 보면 메르세데스 벤츠에도 납품을 하고, 네, 포드에도 납품을 하면서 나름 이 전기차 배터리 공, 그 배터리 회사로서 이런 완성차 업체들과 협력 관계를 많이 맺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겨-, 장래 경영 계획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캡, 매출 목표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플러스한다고 그러지만 이천이십오 년 그 capacity는 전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아이알에이법에 따른 그 tax credit이 어떻게 변할지 이 부분이 아직도 그 미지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그 아직까지 연간 이 경영 가이던스를 제대로 제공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가치 제고 계획은 뭐 EBITDA 마진의 십 퍼센트 중반 이상을 그 나중에도 이제 주주 환원 쪽으로 돌릴 수 있게 준비해 주겠다는 건데, 절대적으로 매출 외형이 줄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쉽지 않은 상황이죠. 음.
자, 지금 현재 엘지엔솔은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 투자자들의 지분율이 계속 감소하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그만큼 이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그 엘지엔솔의 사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삼십육만 원 정도로 평가되고 실제로 지금 주가는 그 삼십육만 원 주가를 반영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 더 나빠지지 않는다면 주가는 뭐 반등을 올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려면 이 일론, 그러니까 테슬라, 그러니까 테슬라가 아니라 이 트럼프의 이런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정책들이 구체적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도 그 이런 트럼프 쪽에서는 그 전기차 보조금을 뭐 폐지하겠다 말은 하고 있지만 아직 구체적인 그 액션은 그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왜냐면 이 전기차로의 전환을 원하는 투자자들도 많고 이 소비자들도 많기 때문에 인기 없는 정책을 하기에는 이 트럼프 정부의 그 무기가 좀 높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것 때문에 이 실제로 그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정책들, 구체적인 정책은 이월 달 넘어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전반적으로 엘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사 분기 실적 기준으로 적정 주가는 삼십육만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주가가 그 실적을 적정하게 반영하고 있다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지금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 방향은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지만 기본적인 그 이런 에스오씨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 줘야 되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데이터에 대한 투자가 먼저 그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만들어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이제 그 에이아이 반도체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엘지엔솔이 그렇게 실적을 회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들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